네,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갑토토인입니다. 예, 이제 이 연승 도전, 예, 믈브픽 들고 찾아왔습니다. 예, 직전에 공유했던 주력픽도 어, 이렇게 깔끔하게 적중시켜서 예, 환급까지 받아가지고 왔습니다. 예, 총 백오십오만 원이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오늘의 포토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주력 총 이렇게 다섯 장 구매했고요. 예, 그리고 주력 알파도 한 장 가지고 왔어요. 예, 주력 알파에는 애리조나 승 같이 한번 넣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부주력도 이렇게 총 네 장 예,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첫 경기로 이제 볼티모어 양키스 예, 팔 점 오 언더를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일단 시즌 몽고메리 선수가 이렇게 일곱 경기 등판해가지고요. 예, 모두 언더를 기록을 했을 정도로 지금 뭐 나왔다면 언더인 진짜 언더 요정이죠. 예, 제구력이 굉장히 안정적인 좌완 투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측에 보이시는 게 그 볼티 예상 라인업인데요. 어, 좀 주목을 하셔야 될 만한 게, 어, 지금 삼 번에 우리 맨시니 선수, 어, 좌완 상대로 삼 할을 치고 있는 타자가, 어, 볼티에서 지금 맨시니 혼자뿐이야. 아니, 다 우타 라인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딱히 그렇게 위력적인 라인업은 아닙니다. 예, 맨시니를 솔직히 고의사구로 걸러도, 어, 제가 볼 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볼티는 지금 홈에서 강한 남자, 우리 짐머맨 선수가 등판을 합니다. 예, 홈에서 지금 일 점대 방어율을 기록할 정도로, 어, 정말 구위와 제구력, 어, 굉장히 준수한 선수고요. 예, 작년에도 홈 방어율이, 예, 원정 방어율의 절반밖에 안 됐을 정도로, 어, 진짜 홈에서 강한 유형의 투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두 팀이, 어, 불펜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좋은데, 최근 열 경기 기준으로요. 예, 양키의 그 불펜 방어율은 이 점 팔칠, 예, 볼티, 어, 삼 점 영을 기록 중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볼티가요, 팀 성적 대비 불펜이 아주 준수한 팀이에요. 예, 양키는 뭐 리그 최강의 불펜급이고요. 자, 근데, 어, 모두가 걱정하는 부분이 아마 이제 양키스의 저지 스탠튼이 버티고 있는 이 양키의 장타력인데, 어, 이 부분을 제가 처음엔 좀 걱정이 되긴 했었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최근에 양키가 의외로 좌투수 상대로, 어, 좀 고전을 하는 느낌입니다. 어, 최근 극상승세도 지금 뭐 시삭의 규철이한테, 어, 끊겼다는 걸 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 열 경기 좌완 상대 팀 타율이 일 할 구 푼 오 리입니다. 자, 거기에다가 지금 볼티는요, 그 리그에서 득점 기대치가 진짜 가장 떨어지는 팀이라서, 어, 양키가 굳이 치고받지 않아도, 어, 적당히 패고 지키는 야구가 가능하다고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팔 점 오 점 기준점은, 어, 좀 높아 보였어요. 자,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휴스턴 마엔승인데요. 아니, 이거 이 경기 타선 예정 라인업만 보더라도 진짜 무게감의 차이가 확 느껴지지 않나요? 자, 휴스턴은 오늘 보스턴전에서요, 예, 그레그먼이 하루 쉬고 이렇게 팀이 졌었는데, 예, 레이는, 내일은 이렇게 그 풀 라인업이, 예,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텍사스는 올 시즌에, 예, 세미엔이랑 시거를 이렇게 그 영입을 했는데요.
어, 근데 이제 지금 세미엔 선수는 어, 지금 이 할로 어, 삽질하고 있고, 예, 우리 시거는 어, 좌완에 약한 좌타자라는 생각인데, 예, 오늘 휴스턴 선발이 좌완 발데즈 상대로 어, 제가 볼 때 선전은 좀 힘들다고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이시는 게, 어, 휴스턴 홈에서, 어, 텍사스 상대 성적인데, 아니, 이 정도 성적이면은, 진짜, 어, 휴스턴 원정만 가면은 오줌을 지릴 듯 하네요. 예, 텍사스가 이제 엔젤스를 상대로 홈에서 sweep을 하고 왔는데, 예, 이 기세가 이어나갈 정도의 에버리지가 있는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최근 원정 열 경기 지금 평균 득점을 보면은, 예, 삼 점 삼 점밖에 되지 않는, 예, 그런 팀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거기에다가 지금 텍사스는요, 오늘 선발이 우리 오토 선수인데, 어, 지금 뭐 시즌 첫 경기, 그, 진짜 타선 노답 팀인, 예, 우리 오클 상대로, 예, 호투해서 이렇게 일 승을 챙기고, 어, 나머지 세 경기에서 진짜 엉망진창 투구를 보여줬습니다. 예, 구위가 좋은 것도 아니고, 제구도 좀 애매한, 예, 그런 선발 자원입니다. 예, 작년에 이제 그 구 점대 방어율을 올린 이유가 분명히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승패 자체는 이 경기 이미 정해져 있다는 판단이라서, 어, 마이애미 배당 메리트를 좀 따져서 과감하게 오늘의 축으로 잡아봤던 경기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요. 이제 마이애미랑 보스턴 언더 가지고 왔는데, 자, 일단 일 차전에 마이애미가 백십팔 대 백칠로 예, 이겼죠. 예, 근데 이제 보스턴의 일 차전 패배 원인이 뭐였냐? 일단 스마트 결장으로, 어, 좀 수비 플랜이 많이 꼬였다는 거예요. 예, 우리 스마트 선수는 진짜 보스턴 앞선 수비에 이렇게 핵과 같은 선수입니다. 예, 내일은 보스턴의 그 정상 수비를 좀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요. 이제 밀워키전 때도 밀워키 원정 일 차전에서, 어, 완패를 당하고, 어, 이 차전에, 어, 수비에서 완벽한 모습이었고, 어, 이제 벼룩전에서 이렇게 사 대 영으로 승리할 때도, 예, 솔직히 이 차전 경기력이 가장 좋았다는 점을, 어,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직 그 보스턴이 플레이오프 와서, 어, 두 번의 수비 실패는 없었다는 거예요. 아니, 갑토님, 그렇다면은 보스턴의 이 수비력을 믿고, 어, 보스턴 경기력을 믿고 지금 언더를 가는 거, 가는 거라면, 어, 이거는 보스턴 풀앤승을 가는 게 맞지 않나요? 어, 이렇게 말하실 수가 있는데, 일단 마이애미의 이 수비력은 진짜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했습니다. 예, 마이애미가 이제 수비 조직력은 진짜 홈이라는 가정하에, 예, 버틀러 선수가 있는 한, 어, 그 보스턴에 밀린다고 얘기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래서 좀 제가 볼 때 이 수비 대 수비, 어, 맞붙어서, 어, 이백 점도 힘든 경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이제 메츠 승인데요.
어, 일단 지금 세인트, 예, 우리 우완 허드슨은 어, 그 뜬금 호투를 하는 정도고 불안한 제구력 때문에 일단 안정적인 선발 자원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. 어, 정말 시한폭탄을 터트리기 정말 충분한, 예, 그런 선수고, 예, 최근 세 경기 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칠일을 기록 중일 정도로, 예, 굉장히 불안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니 갑토니 맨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하는데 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뭔데요 도대체? 어, 이닝당 출루 허용률입니다. 예, 높을수록 안 좋은 거예요. 자, 거기다가 지금 메츠는요, 어, 니모, 린도어, 맥네일, 스미스, 에스코바, 앙코우스키까지 어, 진짜 우타자 공략을 잘하는 어, 좌타자들이 굉장히 즐비합니다. 어, 뭐 사실상 좌상바라고 하죠. 예, 좌완 상대, 예, 바보 라인을 가졌다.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여기 타율에 다 녹아 있긴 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메츠는요, 우리 베시트가 선발인데, 예, 맥일이하고 디그롬이 지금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, 어, 사실상 지금 뭐 슈어저하고 거의 뭐 원투펀치 역할을 하고 있는, 예, 그런 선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묵직한 직구를 뿌리는 우완 투수인데, 예, 시즌 총 사 승 이 패, 예, 방어율 이 점 삼사, 예, 더블유에이치아이피, 어, 그 일 점 영일을 지금 기록 중인 선수예요. 어, 정말 이 기록처럼, 어, 결점이 딱히 없는, 예, 그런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경기 투타에서, 예, 모두 다 메츠가 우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주력 알파에 들어간 우리 애리조나 승인데, 자, 일단 주력을 저는 세 폴더로 갈까 고민도 많이 했던 경기였어요. 예, 이 경기 때문에요. 예, 애리조나가 지금 연패의 늪에 빠져있는 상태라서, 어, 그 주력에다가는 패스하긴 했는데, 예, 그래도 이제 애리조나 우리 갈렌 선수의 공이 어, 항상 좀 좋던 친구라서, 어, 그 언젠가 포텐이 터질 거라 봤는데, 예, 오래 터지는 느낌이 좀 솔직히 있습니다. 예, 올 시즌 애리조나의 투수 자원들이 하나같이 다 상승세죠. 예, 올해 투수 코치들은 진짜 밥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, 예, 그런 느낌이에요. 예, 이 경기 애리조나가 그 역배를 받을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분석방에다가, 어, 매일 이렇게 국내하고 일본 야구도 분석해서 픽 같이 올려드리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뭐 방송 예정인 날도, 어, 이렇게 방송 예정이다, 오늘 뭐 방송 쉰다, 어, 이렇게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 연승 도전을 위해서 좀 기를 모아서 왔는데요. 네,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탑승하셔서, 어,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!